코미디언 겸 사업가 이봉원이 안타까운 가정사를 털어놓는다. 이어 이봉원은 자신이 성공하기 직전인 천구백팔십칠 년 갑작스레 사망한 남동생의 이야기를 꺼내며 그리움을 털어놓는다. 가난한 어린 시절에 마음껏 배우지 못했다는 이봉원은 이발사였던 아버지가 다친 후 어머니가 엿장사를 하며 생계를 이어갔다고 말했다. 이어 이봉원은 데뷔 후에도 무허가 판자촌에 살았다며 동생이 죽고 일 년 뒤에 집을 지었다고 전했다. 이봉원은 동생이 입대 이틀 전에 당구 치다가 심장마비로 죽었다라며 황망했던 동생의 죽음을 언급해 충격을 안겼다. 더불어 이봉원은 동생은 나랑 성격이 반대였다라며 부모님께 살가웠던 동생을 향한 그리움을 드러냈다. 코미디언 이봉원이 사업 실패로 인한 고충과 아내 박미선을 향한 애정을 고백했다. 이날 방송에서 이봉원은 아내 박미선에게도 말하지 않은 짬뽕집 대전 이 호점 개업 소식을 절친들에게 최초 공개한다. 이봉원은 이천십팔 년 충북 천안의 짬뽕집을 열며 사업가로 변신한 바 있다. 김학래, 이성미, 이경애 등 이봉원의 절친들은 일곱 번 사업에 실패하며 박미선의 거머리, 식충이라는 말을 듣고 길 가다가 아줌마들에게 등짝을 맞기도 했던 이봉원의 여덟 번째 사업 순항을 축하한다. 그러면서도 현재 아내 임미숙과 번듯한 중식당을 운영 중인 김학래와 일명 사업 실패 배틀을 붙여 웃음을 자아낸다. 단란주점, 커피숍, 삼계탕집 등에 실패한 이봉원과 사업 실패로 빚 백억을 떠안았던 김학래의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봉원은 사업이 망해서 빚이 있어서 이자만 한 달에 칠백만 원씩 나왔다며 애 엄마한테 빌리려고 해도 너무 큰 돈이니까 빌릴 수가 없었다. 집이 내 명의로 안 돼 있었다. 내가 대출이 안 되는데 집을 애 엄마 앞으로 해줬으니까 집 담보 대출을 받아달라고 했다. 원금하고 이자를 같이 상환하는 걸로. 이자가 너무 비싸니까 은행 대출로 한꺼번에 갚고 한 달에 얼마씩 갚기로 했다. 그걸 십 년 동안 원금과 이자를 갚았다라고 설명했다. 이봉원은 평일은 천안 숙소에서 월요일은 일산에서 생활하며 각집살이 중이라며 아내 박미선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털어놓는다. 그는 결혼 전 박미선을 보고 당시 개그우먼 중에서 제일 예뻐서 느낌이 왔다며 박미선과 친해지기 위해 에스비에스 웃으며 삽시다의 부부 코너였던 철없는 아내의 파트너로 지목했다는 후일담을 전한다. 이경애는 당시 이봉원이 웃을 때마다 큰 리액션으로 박미선에게 은근한 스킨십을 했다며 그 모습을 재현하는데 당사자인 이봉원은 당황하며 끝까지 발뺌한다. 코미디언 이봉원이 박미선이 자신과 이혼할 수 없는 이유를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 김학래는 미선이와는 관계없지? 라며 친구들을 소집한 이유를 궁금해했다. 이봉원은 서초동 가는 건 아니다 라며 이혼 이슈는 아니라고 말했다. 박미선은 서초동은 미선이가 안 가려고 한다 라며 농담했다. 이봉원은 재산의 반을 줘야 해서 안 한다 라고 끄덕였다.
이봉원은 박미선과 연락을 자주 하지 않는다며 무소식이 희소식인 거 모르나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성민은 미선이는 봉원이한테 그런 얘기를 안 한다. 내가 여자 입장이니까 미선이에게 조금만 잘해주면 미선이는 더 잘할 거다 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이성민은 나는 미선이가 조금만 더 사랑받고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했다. 이성민은 나는 남편이랑 칠 년을 떨어져 있었다. 나는 떨어져 사는 걸 반대한다. 같은 추억이 없으면 그 시간은 비어있더라 라고 말했다. 이봉원은 당분간 일, 이 년은 좀 더 떨어져 있어야 할 것 같다라며 사업 확장 때문에 한동안 더 각집살이를 해야 할 것 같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이봉원은 나는 집에서 꾹 참고 있으면 병 날 것 같다라고 말했다. 또한 이봉원은 현재 짬뽕집으로 열심히 벌고 있지만 아내의 수입에는 못 미친다며 어머니와 자녀들이 사는 집의 생활비는 아내 박미선이 부담하고 있다고 밝힌다. 절친들은 이봉원이 삼십 주년 결혼기념일 겸 아내 박미선의 생일 선물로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선물한 것에 대해 칭찬한다. 그러면서도 평소 일 있을 때만 아내 박미선에게 연락하고 이모티콘 한 번 보낸 적 없는 이봉원의 무뚝뚝함은 따끔하게 지적한다. 또한 매주 월요일마다 일산 집을 찾는 것에 대해서도 어머니를 뵈러 가는 게 아니냐고 잔소리를 퍼붓는다. 이봉원은 현재 짬뽕집을 운영하는 바쁜 와중에도 틈을 내 중국어, 영어, 기타, 피아노 등 네 개 학원을 다니고 있다며 하고 싶은 일을 해봐야 죽을 때 후회가 없다고 말한다. 이런 이봉원을 두고 절친들은 무허가 판자촌에 살던 그의 어려웠던 시절을 원인으로 추측한다. 당대 최고의 개그맨이었다가 박미선의 남편이자 등골 브레이커로 취급됐지만 과장된 거임 이제는 짬뽕집 사장님으로 돌아온 창업의 아이콘 이봉원 씨. 예능 엠씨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부인 박미선 씨. 이봉원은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오일에 태어난 대한민국의 희극 배우이다. 그는 천구백팔십칠 년 케이비에스 공채 십삼 기 코미디언으로 데뷔하였으며 이후 개그 콘서트, 개그가족, 개그맨들의 힘찬 쇼, 개그 스타일 등 다양한 코미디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인기를 얻었다. 그는 특유의 목소리와 말투로 많은 시청자들을 웃게 만들었다. 이봉원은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십삼일 같은 코미디언인 박미선과 결혼하였다. 두 사람은 나이 차이가 네 살이며 박미선이 연하다. 둘은 개그 콘서트의 같은 코너에 출연한 것이 계기가 되었다고 한다. 이봉원과 박미선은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으며 딸은 이유리 천구백구십오 년생, 아들은 이상엽 천구백구십칠 년생이다. 박미선은 남편과 함께 서울의 단독주택을 소유하고 있다. 마당에는 삼십 년 넘은 소나무와 골든 레트리버 소리가 있다. 박미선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주 가족과 반려견의 모습을 공유한다. 또한 남편과 함께 떡집을 운영하고 있으며 봉짬뽕집이라는 이름으로 홍보하고 있다.
이봉원은 우리 집은 또 다른 유토피아를 만든 공간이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라며 저는 호기심이 많아 해보고 싶은 건 다 해보는 타입입니다. 그게 바로 낭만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며 생활에 대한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이봉원의 혼자 사는 집과 그의 일상, 짬뽕 가게에서 일하는 모습부터 바다에서 휴식을 취하는 모습까지 그려졌습니다. 이를 통해 각집살이 실체라는 자막이 추가되어 이들 부부의 일상에 대한 기대감을 더했습니다.